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Microchip에서 기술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 윤정재 차장입니다. 현재 자동차는 ECU, Electronic Control Unit이라고 부르는 자동차 제어용 시스템이 다수 탑재되어 있으며 편의성 및 신뢰성을 위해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내용은 embedded 시스템 기반의 저비용 고효율로 ECU들 간의 정보를 교환하는 automotive 네트워크 중 CAN과 LIN에 대한 간단한 개념 및 구조를 설명하고 마이크로칩 제품 사용 솔루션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AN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CAN은 Controller Area Network의 준말로 차량에 탑재되어 있는 시스템들 사이에 정보를 송수신하는 네트워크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CAN의 개요입니다. CAN은 MCU 측면에서 TX와 RX 포트를 사용하고 CAN transceiver에 CAN high와 CAN low를 사용하는 serial 기반의 통신입니다. 이 그림은 이해를 도모하기 위한 예입니다만 자동차의 ABS, 엔진, traction, 기어박스 등의 embedded 시스템들이 같은 라인에 같은 통신 속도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모든 노드는 이 CAN 버스 라인을 통해 데이터를 전송 또는 수신하게 됩니다. CAN 네트워크 모델이 되겠습니다. ISO 혹은 OSI 7 layer network reference model 관점에서 보면 1. Physical layer, 2. Data link layer, 그 다음은 3. Network layer부터 6. Presentation layer까지 CAN 프로토콜에 의해 구현되는 layer로 볼 수 있으며 그 상위 7. Application layer로 총 4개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간략히 CAN에 대해 말씀드렸고 이제부터는 LIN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LIN은 Local Interconnect Network의 준말로 주로 ECU와 능동 센서 및 능동 액추에이터 간의 데이터 전송에 사용되며 master slave 원리에 따라 작동합니다. LIN의 개요입니다. 우선 LIN은 차량 내 분산된 전자 시스템들의 통신을 위해 단선으로 구성된 저가형 직렬 통신 방식입니다. 또한 CAN 위주의 automotive 다중 네트워크의 말단부 시스템 분산화 목적으로 사용되며 다임러 크라이슬러, 아우디, BMW, 볼보, 폭스바겐에 의해 공개 표준으로 개발되었습니다. CAN의 성능과 대역폭이 필요없는 스위치, 센서 및 액추에이터 간 통신을 위해 사용되는 비용 절감형 single wire 솔루션이며 UART 데이터 포맷 기반의 통신 프로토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LIN 프로토콜의 개요입니다. LIN 프로토콜 프레임은 아래 그림과 같이 프레임 슬롯 안에 header와 response로 구성되어 있으며 header의 설정은 마스터 노드에 의해 제어됩니다. 마스터 메시지 header는 sync break, sync byte, 메시지 ID로 구성되어 있으며 slave task들은 ID를 식별하여 메시지 응답을 시작하게 되고 이 메시지 응답은 데이터 바이트와 checksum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LIN의 간단한 개요 등을 설명드렸고 해당 웨비나 시간에 현재까지 말씀드린 것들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